가족 분쟁, 특히 돈 문제가 얽히면 정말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서로에게 깊은 상처만 남기기 쉽죠. 오늘은 장애가 있는 어머니를 둘러싼 형제 간의 재산 다툼 속에서 결국 딸이 어머니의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되어 가족을 지켜낸 특별한 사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오빠가 장애가 있는 어머니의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하려 하자 다른 형제들이 이를 막아섰습니다. 그러자 오빠는 오히려 다른 형제들을 상대로 계속해서 형사 고소를 제기하며 상황을 극단으로 몰고 갔죠. 처음 저를 찾아온 딸, 즉 의뢰인은 너무나 혼란스러워하며 어머니의 상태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뒤엉킨 사실관계를 차분히 정리했습니다. 각 형제들의 입장, 어머니의 정확한 건강 상태, 그리고 이미 오빠가 처분한 재산 내역까지 꼼꼼하게 확인했죠. 민사, 형사, 가사 사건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지만 제 판단 기준은 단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어머니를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가? 가장 시급한 건 반복되는 형사 고소에 대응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빠가 제출한 고소장들을 분석해보니 감정적인 주장이 대부분이었고 법리적으로 범죄가 성립되기 어려운 내용들이었습니다. 저는 사실관계와 증거를 중심으로 경찰에 의견을 제출했고 의뢰인이 조사 과정에서 불필요한 진술로 불리해지지 않도록 철저히 조력했습니다. 그 결과 형제들을 향한 여러 건의 고소는 모두 혐의 없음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형사 문제를 해결한 뒤 본격적으로 성년 후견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어머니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다는 의학적 소견을 확보하고 가족 갈등으로 인해 어머니를 돌볼 체계가 무너졌다는 현실을 법원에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오빠는 끝까지 반대했지만 이미 무리한 형사 고소와 의심스러운 재산 처분 정황으로 신뢰를 잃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법원은 딸이 어머니를 돌볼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고 판단하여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했습니다. 결정이 내려진 날 이제야 어머니를 제대로 지켜드릴 수 있게 됐어요 라며 눈물 흘리던 의뢰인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가며 가장 가까운 가족의 품으로 어머니를 돌려보내 드릴 수 있었기에 저에게도 무척이나 보람 있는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감사합니다.